자, 이번에는 뭐 아까랑 똑같이 geometry node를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사용 다시 해보면서 여기 요 쿠키에다가 초코 그 큐브 모양을 여기다 배치를 해서 좀 한번 복습 차원에서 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일단 초콜릿이 들어가줘야 되니까 Shift A 큐브를 하나 불러주시고요. 큐브. 자, 요거 사이즈를 좀 줄여주셔서 여기다 놓고, 자, 큐브, 그러니까 초콜릿 같은 경우도 약간 좀 많이 찌그러져 있을 수도 있고요. 사각형으로 다 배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한테도, 얘한테도, 자, 저희가 사용했었던 거. 여기 약간 좀 찌그러져 보이게끔, 찌그러져 보이게끔 얘한테도 이제 edit mode face 전체를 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여기 subdivide, 요 subdivide 얘를 이렇게 주시고 컷 개수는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주겠습니다. 세 개. 컷 개수는. 그리고 나서 얘한테도 displace 요거 넣어주는 거예요. Displace. Displace 넣어주신 다음에, 자, 여기에 지금 텍스처를 어떤 걸 쓰느냐, 텍스처를 어떤 걸 쓰느냐, 여기 또 들어가서 클라우드를 또 하나 불러오는 거예요. 여기서 클라우드, 여기 new 눌러주시고 이미지 또는 무비 요게 아니라 여기 클라우드가 있겠죠. 클라우드, 클라우드 적용시켜 주시고, 그리고 자, 요거 좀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사이즈 조절, 뭐 depth 조절 해서 약간 좀 찌그러져 보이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strength 값만 좀 이렇게 줄여주시면은 살짝 울퉁불퉁한 느낌으로 모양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뭐 요거 스케일 좀 Z축으로 줄여주실 수도 있고요. 컨트롤 A 눌러서 로테이션 스케일까지 좀 진행을 해주시면은 어, 여기 아까 전에 그 사이즈가 줄어드는 바람에 이렇게 돼버리네요. 그래서 얘랑 요 클라우드 요 부분을 좀 조절을 해서 조절을 해서 좀 맞춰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울퉁불퉁해 보이게.
그래서 스케일만 좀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여기 Object Edit mode에서 사이즈 좀 줄여주고 다시 보시면 자, 이런 식의 느낌을 좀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차피 뭐 배치를 하고 나서 여기다가 줄여주셔도 되는 거니까 얘는 약간 초콜릿, 여기다가 bevel을, bevel 한번 넣어볼까요? Bevel 위에 bevel, 이런 모양이 좀 만들어지네요. 위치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초콜릿 이렇게 좀 울퉁불퉁한 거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도 자, 초콜릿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되셨으면 자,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요 Object 선택해 주시고 Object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Geometry node로 갑니다. Geometry node 여기 요 쿠키가 있죠. 그리고 얘한테 new 눌러주는 거였죠. 자, 이제 여기 사이에 이제 배치를 해줄 겁니다. 맨 처음에 여기에다가 내가 초콜릿을 배치를 해주기 위한 점을 먼저 생성을 해줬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에프 삼 일단은 뭐 만약에 단어가 뭐 배치라는 말이 기억이 안 난다, distribute라는 말이 기억이 안 나고 막 이러면 그냥 포인트를 여기 뭐 포인트를 만들어 줄 거라든지, 그죠? 포인트 해서 여기서 다 찾아보는 거예요. distri 뭐 포인트라고만 검색, 여기다가 검색어를 포인트로만 해도 밑으로 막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distribute point on face라는 게 이렇게 나옵니다. distribute라고 검색을 안 해도 자, 점을 생성을 먼저 할 거니까 그래서 여기 눌러주시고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줬죠. 여기에. 그러면은 뭐 지금은 그렇게 딱히 어 지금 어 여기 없어졌어요. 그죠? 여기가 없어졌습니다. 자, 여기가 없어져서 저희가 해줬던 건 뭐냐면 이 점도 보여주면서 지금 점이 지금 여기 안 보이기는 하는데 일단 점도 보여주면서 object도 보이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join이라는 기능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join이라고 검색을 하면 join geometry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join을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하나 놔주시고 그 다음에 요 geometry도 여기다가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열 개, 열 개의 점이 여기 보여야 되는데 지금 안 보여요. 점이, 점을 늘려도 현재 안 보이고 있습니다. 뭐 이거 일단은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해줬던 건 뭐냐면 이 점이, 생성된 점이, 점이 지금 여기 보시면 density가 열 개로 잡혀 있는데, 열 개로 잡혀 있는데, 요 열 개, 열 개가 여기에 배치가 되게끔, 자, object로 되게끔, instance, 뭐, 얘도 똑같아요. 이제 포인트, 점을, 포인, 점을 도형으로 바꿔줄 거니까, 여기 포인트라고 검색을 하시면, instance on point라는 거, 저희가 사용했었던 거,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distribute point on face하고 geometry 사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초콜릿. 여기 초콜릿이라는 object를 요거를 적용을 시켜줄 거니까 초콜릿을 끌고 와서 얘를 geometry를 instance에다가 적용을 시켜주죠. 자, 지금 여기 초콜릿이 지금 안 보이는데, 자, 여기 시드를 한번 올렸더니, 자, 시드를 조절을 했더니 지금 여기에 초콜릿이 나타났어요. 얘가 지금 현재 사이즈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를 또 줄여, 다시 줄여 볼게요. 얘를 edit mode에서 전체 선택하고 스케일을 좀 줄여주죠. 게다가 지금 계속 개수도 어, 개수가 지금 늘어나는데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안에 지금 개수가 상당히 수치가 높아져야 되네요. 천 정도, 오백 정도 넣을까요? 오백.
지금 제가 이 초콜릿도 지금 보면은 여기 이 부분을 아까 전에 bevel도 있었고 displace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 합쳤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오니까 자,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얘한테 geometry 그대로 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displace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displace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density가 백 개라서 여기가 지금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열 개라서 얘를 한번 천 개로 좀 올려보고요. 그랬더니 여기 개수가 바로 보이네요. 그죠? 현재 얘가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얘가 사이즈가 너무 크니까 edit mode에서 요 사이즈를 줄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object mode. 더 줄여, 더 줄여줄까요? 지금 이걸 해놓고 얘가 지금 distri, 그러니까 displace가 지금 수치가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얘도 같이 조절을 좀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를 더 줄여서 놓고 얘는 요걸로 좀 모양 잡기가 좀 어렵겠네요. 사이즈가 너무 작아지다 보니까. 자, 요 쿠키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요게 모양이 좀 이상해져서, 자, 요거는 그냥 초콜릿 모양으로 사각형 큐브로 큐브로 좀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아까 처음 있었던 상태에서 이 displace를 displace를 displace 부분을 음, 수치 apply를 아예 시켜버릴게요. Apply를 아예 시켜주고 여기 이렇게 만들어지면, 여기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면 얘를 아예 displace를 apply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내가 사이즈를 줄여도 요 모양 그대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 모양 그대로 줄어들기 때문에 크게 그 텍스처에 의해서 모양이 변형이 되지 않아요. 요거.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스케일과 스케일과 자, 어, 회전값 요걸 랜덤으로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랜덤 하나 불러주시고 random value 이렇게 max에다가 백팔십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자, 이번에 random value 하나 더 복사해서 이번에는 스케일 쪽에다가 스케일에다가 자, 영 점 오부터 일 점 오 정도까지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차피 얘는 초콜릿색이 들어갈 거라서 여기에다가 여기에 초콜릿색이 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자, 텍스처 자체를 초콜릿 컬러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photoshop에서 얘는 그렇게 따로 집어넣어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 나머지 애들도 다 지금 나머지 애들 여기 보시면은 일단 geometry 노드를 얘한테는 여긴 초콜릿이었어요. 초콜릿인데 초콜릿 노드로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얘네들한테 다 적용을 또 시켜줘야 되니까 매번 할 때마다 매번 할 때마다 new 해서 매번 또 설치를 해주기 귀찮으니까 여기 옆에 눌러서 보시면은 아까 전에 저희가 만든 sprinkle이라는 게 있고요. 지금 방금 만든 초콜릿이 있습니다. 이 초콜릿을 또 적용을 시켜주시고 여기에 음, 이 부분 초콜릿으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여기 지금 얘가 새로 만들어졌는데 여기다가도 여기 초콜릿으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새로 생성이 안 되니까 새로 생성이 안 되니까 new를 눌러준 다음에 얘를 초콜릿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도 new 만들고 geometry 노드가 계속 생성이 돼서 초콜릿 얘도 이렇게 계속 적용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방법이 있네요. 여기를 계속 new를 눌러서 초콜릿으로 바꿔주는 게 아니라 바꿔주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modifier에 보시면은 얘한테 여기 geometry 노드라는 게 있어요. Geometry node.
modifier에서 geometry node라는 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요 부분 new를 누르는 게 아니라 똑같은 상태입니다. 초콜릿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노드 들어가서 초콜릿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는 선택이 안 되고요. 지금 어, 나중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modifier에서 초콜릿이라는 노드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바로 적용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요거 이제 여섯 개 배치였죠. 여섯 개 배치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차피 이제 텍스처 유브이가 펼쳐지고 나서 텍스처가 들어간 다음에 그리고 복사 붙이기가 들어갈 거라서 일단 뭐 배치만, 배치만 좀 이렇게 시켜 놓고요. Shift D X로 이렇게 해서 배치만 좀 해주고, 자, 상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상자는 일단 요거 뭐 그대로 사용을 해볼까요? 얘를 Shift D 해서 여기다 배치하고 로테이션 구십 도 돌려주고 사이즈를 좀 키워줘야겠네요. Edit 이렇게 놔주시고 얘네는 하나만, 하나만 여기 둔 다음에 요거를 좀 수정을 좀 해볼게요. 여기 지금 얘만 이렇게 보고 여기 튀어나온 요 부분 있죠? 얘를 면을 지워줍니다. 요거 delete face 지워주면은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요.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요 부분, 자, 라인 마주보는 라인 선택해서 마주보는 라인 선택해서 F, 여기도 이렇게 선택해서 F, 이쪽에도 선택해서 F 눌러주시면은 면이 다 연결이 되고요. 이 라인은 쓸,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요 라인 Alt키 눌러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delete로 지워주세요.
그러면 깔끔하게 이렇게 두 칸으로만 나눠진, 나눠진 요 받침을 만드실 수가 있고, 얘를 여기에 맞춰놓고 이렇게 맞춰놓고 옆에다가 배치해 주겠습니다. 사이즈가 얘가 좀 많이 커야 되네요. 일단 요게 scale shift Z, scale shift Z입니다. 키워주시고 줄여줘요. Shift Z. 이렇게 배치해 주시고요. 요거 이제 텍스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넛 색상 보시면서 일단 갈색, 여기 핑크색, 초콜릿색, 그리고 갈색 이제 일단 먼저 넣어 주시고요. 요것만, 요것만 좀 다르게 유브이 펼쳐서 진행을 할 거니까, 자, 일단 여기 색상부터 먼저 해서 photoshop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도넛이랑 이런 거에 들어가야 할 텍스처 이렇게 좀 저장, 지정을 했고요. 자, 요거 저는 Blender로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도넛, 도넛 색상 지정을 해줄게요. 얘한테 material, isometric material 넣어주시고, 여기 이미지가 저희가 지금 요 아까 전에 specular 부분에 텍스처를 넣어주다 보니까 지금 현재 요게 선택이 돼 있으면서 이렇게 specular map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를 다시 color map으로 보여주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위에 보시면 자, 요거 있죠, 요거. 여기서 이미지를 다시 요걸로 불러오는 게 아니고요. 여기 들어가서 그 isometric color 피에스디 부분을 자, 불러와 주시는 겁니다. 요거를 여기서 그러면은 다시 그 이미지를 여기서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 이미지 reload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색깔 집어넣은 게 표시가 됩니다. 자, 얘는 자, 거의 갈색으로 넣어줄 거라서 갈색으로 넣어줄 거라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요거 이렇게 좀 넣어주시면 되고요. 얘는 초콜릿색입니다. 그죠? 초콜릿색이니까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어, 지금 텍스처가 안 들어갔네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얘는, 얘는 핑크색이죠. 핑크색이라서 isometric, 자, 요거 핑크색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그럼 지금 도넛 세 개가 이렇게 들어가졌어요. 요거 쿠키 같은 경우는 초콜릿 요거에다가 초콜릿 부분에다가 자, isometric 요거 초콜릿 색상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얘는 안 보이게 해주겠습니다. 렌더링도 안 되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쿠키 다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일단 여기까지 밑에 쟁반 부분까지 넣, 색상 넣어주시고, 쟁반은, 쟁반은 bevel을 하나씩 넣어주세요. 여기 영 점 영영오가 될 겁, 오가 될 겁니다. 어, 영 점 영영오보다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영영일, 영 점 영영이까지 가겠습니다. 얘네도 요거 bevel 주실 때 apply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아직 얘네들은 안 들어갔습니다.